우리를 성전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합당한 예비하신 능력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사모하며 간절함으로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지도자였던 아브넬이 요압에 의해서 암살당했습니다. 그리고 왕이었던 이스보셋은 신하인 바아나와 레갑에 의해서 살해당합니다. 지도자를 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브론에 다윗을 찾아와서 언약을 맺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왕이 된 다윗, 그는 이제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는 헤, 아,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겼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이새의 집을 방문하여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음 때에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던 그 사무엘을 통하여 시작된 이 다윗 왕 만들기 프로젝트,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시작한 이 다윗 왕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하나님의 프로젝트가 드디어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유다 지파에 의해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파가 다윗에게 나와서 왕이 되어주기를 간청하고 다윗을 이를 받아들임으로써 드디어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었습니다. 베들레헴의 목동이었던 보잘것없는 한 작은 소년이 이제 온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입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하나님이 약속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신 이스라엘의 목자요 주권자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다윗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이스라엘의 목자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장로들이 세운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운 목자입니다. 장로들은 다윗을 왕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목자라고 계속해서 부릅니다. 왜 하나님은 굳이 목자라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목자와 왕은 다릅니다. 그것을 굳이 하나님께서는 구별하고 계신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 위에 군림하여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사람이라면 목자는, 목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백성들을 돌보고 보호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사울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었다면 다윗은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목자라는 것입니다. 네, 물론 다윗도 하나님의 왕권을 대리하는 그런 왕으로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백성들을 돌보고 보살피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출발과 성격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의 역할은 백성들 위에 군림해서 자기 마음대로 백성들에게 권력을 휘두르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그런 왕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절망과 고통 속에 신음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보고 사랑하며 위로하고 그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게 하는 참된 목자. 이것이 바로 다윗의 역할입니다. 다윗은 대적들로부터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약속된 땅을 정복할 백성들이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참된 목자요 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이제 오늘 세상의 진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십사 절과 십육 절까지 말씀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선한 목자는 악한 목자인 삯꾼과 비교가 됩니다. 이리가 오면 도망치는 삯꾼은 목자가 아닙니다. 삯꾼은 자신의 안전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양을 이용하지만 선한 목자는 양의 안전과 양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놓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풍성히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 밖에 있는 양까지 사랑하셔서 그들도 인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어떻게 됩니까? 목자가 없는 양은 유리방황하다가 이리나 늑대에게, 사자에게 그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의 인도를 받으면 양은 때마다 시마다 양식을 얻게 될 것이고 안전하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분의 통치 아래에 들어가서 완벽한 보호와 안전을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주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이끌어 가시는 완벽한 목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이 지금 우리 옆에 계셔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앞에 계셔서 우리를 끌어주고 계신 줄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영원한 복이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다윗이 삼십 세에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뒤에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되어서 무려 삼십삼 년간을 다스렸습니다. 네, 성경이 왜 굳이 이렇게 다윗이 다스린, 다스린 시간들을 명시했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통치가 그만큼 오랫동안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평안을 누리고 안정과 번영을 누릴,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통치가 그만큼 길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과 함께 오랫동안 평안과 행복을 누렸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가나안 정복 이후에 이스라엘은 그때까지 다른 민족들의 끊임없는 침략으로 이 침략 전쟁들을 치루어서 참된 안식을 한시도 제대로 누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 시대에 드디어 그 모든 전쟁을 마무리하고 그 모든 전쟁에서 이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과 함께 통일왕국의 그 행복을, 그 샬롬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다 얻는 그 샬롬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 통일왕국에서 그 참된 안식과 평안을 함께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나라, 이 땅의 성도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치하에서 그런 은혜와 복을 완벽하게 누렸다면 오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오랫동안 평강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한 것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오늘 우리도 영원한 복된 삶을 누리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현세뿐만 아니라 내세에서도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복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음으로 이 세상이 주는 내일에 대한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은혜와 위로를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한 사실 우리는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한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수시로 찾아오는 근심과 불안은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어김없이 나를 찾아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애쓰고 잊으려고 노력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근데 이 말씀은 너 이제부터 염려하면 혼난다. 절대 염려하지 마. 알았지? 이렇게 협박하고 우리를 혼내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매일마다 순간마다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 속에 살고 계신 걸 알고 계세요. 그 주님은 그렇게 모든 염려와 고통 속에서 날마다 신음하고 있는 우리에게 야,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의 염려를 혼자만 지고 있지, 힘, 지면서 힘들어하지 마. 함께 나누어지자. 나한테 좀 맡길래? 아니, 내가 다 지어줄게. 너 더 이상 염려하지 마. 내가 너 책임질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은 우리를 야단치고 호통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이 당신의 모, 당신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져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속삭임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예수님께 모든 염려와 근심을 맡길 수 있고 이제 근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걱정거리가 완전히 사라졌다? 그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걱정거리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것을 다루는 우리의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는 죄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십자가의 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걱정할 일이 닥쳐도 빼앗기지 않는 평강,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슬픈 일이 와도 잃어버리지 않는 희락, 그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대적들의 공격과 걱정과 근심과 슬픈 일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 의와 결코 빼앗길 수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희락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걱정과 염려의 문제를 다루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 걱정으로부터, 염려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의 노력과 애씀으로 아무리 힘써도 그것으로는 결코 걱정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 의와 평강과 희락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인생의 참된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 안에 있는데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그 주님이 지켜주시는데 무엇을 염려하십니까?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참된 행복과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일 때에 여부스 족속은 완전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머물던 예루살렘 성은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해발 칠백칠십 미터 고원지대에 있는 성입니다. 그 사방 주변은 깊은 골짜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략자들로부터 정말 온전하게 보호되는 안전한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방어하기는 쉽지만 공격하기는 너무나도 어려운 곳이죠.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여 수도를 삼으려고 하는 것은 이 예루살렘이란 지형이, 위치가 남북으로 길게 늘어져 있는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중심에 위치해, 위치해 있어서 남쪽 지파와 북쪽 지파를 사이에 두고 그 예루살렘에서 균형 있게 골고루 잘 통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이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수도로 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려고 하자 여부스 사람들이 비난을 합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만으로도 너희들은 충분히 막을 수 있다 라고 비웃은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곳을 비교적 쉽게 빼앗았습니다. 성경에 어떻게 전쟁을 치러서 어떻게 빼앗았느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냥 한 줄로 간단하게 그 성을 빼앗았습니다. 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새로운 성을, 예루살렘을 새로, 예루살렘의 새로운 성을 건설하고 드디어 남북 이스라엘 전체 이스라엘의 통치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난공불락 같았던 그 예루살렘 성을 정복했습니다. 네, 모두가 힘들다고 안 된다고 말했겠지만 다윗은 정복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땅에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난공불락 같은 우리 앞에 있는 대적들, 문제들도 깨뜨려지고 무너뜨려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탄의 모든 권세들을 깨뜨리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사탄이 갖고 있는 최고의 권세가 무엇인지 아세요? 사탄이 갖고 있는 최고의 권세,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조롱하는 권세가 뭐냐면 죄와 사망이라는 권세입니다. 네, 사탄은 이 죄와 사망을 양손에 쥐고 우리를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어떻게 하면 너 이런 죄 있지? 이거 네 죄잖아. 너가 저질렀잖아. 우리의 인생이 뭔가 좀 화려하게 꽃피려고 하면 사망을 딱 갖다 놓고 너 이제 죽는다. 네 인생 끝이야.
언제나 우리는 죄와 사망 앞에서 무릎 꿇는 존재예요. 사탄의 그 권세 앞에서 힘을 쓰지 못하는 게 인간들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죄와 권세 앞에 무릎 꿇고 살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사망은 우리 인간들에게 마지막 주는 절망 아닙니까? 사망의 권세 앞에, 죽음의 위협 앞에 모든 인간들은 무기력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도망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깨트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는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안전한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는 성도와 교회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받은 오늘날의 교회는 이 땅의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이루는 공동체입니다. 불의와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고 성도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보호의 그늘 아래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들도 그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세상은 예수님의 복음을 통하여 정복되고 변화될 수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율법을, 죄와 율법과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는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 지금도 실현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 땅 어디에나 복음이 전파되면 가장 먼저 세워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네, 이 세상에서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은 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위로받고 회복되어서 기쁨과 평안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시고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오직 교회만이 이 세상의 위협과 소외와 원한 앞에 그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모여서, 교회 안으로 몰려와서 이 세상이 주는 모든 위협과 공포로부터 해방되어 참된 위로와 평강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네, 이 땅의 소망은 그래요. 그래서 교회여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가 아무리 무기력해 보여도, 세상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도 말고 숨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교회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오늘 우리 한빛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붙들림 바 된 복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교회 안에서 그 영원한 복을 함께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